짜자자잔! 포브 스탠다드 선정. 네, 시련 패치 note top 10이랄까? 좀 가장 중요한 것들 좀 이렇게 추려가지고, 아, 이런 이런 거 있어요라고 여러분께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패치 노트를 좀 재가공을 해서 10위부터 1위까지 쭉 올라가면서 보겠다. 그래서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상의를 해서 랭킹을 매겨봤어요. 그래서 10위부터 볼 겁니다. 10위는 뭐냐면 scepter 저격이 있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 뭐 설명이 뭐라 뭐라 적혀있긴 한데 공속을 줄이고 베이스 데미지를 늘리겠다는 겁니다. 왜 공속을 줄이냐면은 이게 너무 빠르니까 이 scepter라는 무기를 들고 도약 강타를 할 때 속도가 너무 빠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위는 이제 scepter를 도약 강타를 저격하는 너프가 있었다. 다음 9위. 9위는 이제 각종 이제 클러스터 노드 추가된 것. 여기 스킬군이라고 되어 있는 게 스킬군 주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노드 찍을 때 있죠. 선택을 할 때 이런 묶음을 다 클러스터라고 해요. 클러스터 중에서 이번에 추가된 게 좀 있어요. 추가된 거. 가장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놔야 되는 거는 이쪽 부분에 공격의 투사체 하나 추가되는 거. 요거는 무조건 외워두셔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추가되긴 했는데 하나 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스킬군은 리커버리 관련해서 회복이죠. 이쪽에 회복 관련 클러스터가 이쪽에도 생겼고, 그리고 실제로 리커버리 스킬군이 생기면서 mastery도 새로 생겼는데 파워가 좀 좋아 보여요. 초당 50의 재생 이런 것들은 실제로 RF 같은 빌드 할 때 이런 거 체감이 확 되거든요. 여기저기 좀 추가됐으니까 이런 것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8위. 8위는 이제 이번에 심연하고 균열이 rework 되면서 심연 쪽 유니크도 막 이렇게 바뀌었는데, 여기 잘 보시면은 어둠에 대한 경우에 원래 허리띠에 75% 그 심연 jewel의 효과를 늘려주는 것들이 가변 수치로 바뀌었습니다. 바뀌면서 더 상한선이 올라갔어요. 100%까지 되니까 훨씬 더 좋아졌죠. 그런 것도 있고, 여기는 번역이 안 됐는데 이거 장화거든요. 부보닉 트레일. 요거의 옵션 보시면 유니크 심연 jewel을 박았을 때 16에서 24%의 점유 효율을 주겠다. 장화로 점유 효율 주는 거는 되게 진짜 한정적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심연 유니크 개편이 또 되게 재밌을 것 같다. 7위는 뭐냐면 마법봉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거든요. 기존에 그 고정 속성에 주문 피해 퍼센트가 쭉 달려있던 것들을 다 쳐내고 플랫으로 바꿨습니다. 벤더 레시피 여기는 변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내용 읽어보면은 벤더 레시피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마법봉이랑 일정 아이템 몇 개 섞어서 팔면은 플랫 주는 거 그거를 다 없앴다고 하니까. 야, 이게 저기 모든 마법봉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닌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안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주문 피해가 살아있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기존에는 전부 그냥 주문 피해 도배였는데 부여된 마법봉, 아마 공속 높은 거는 주문 피해 살린 것 같아요. 그래, 왜냐면은 이제 공속이 높은 마법봉은 이거 가지고 마법봉 공격 스킬을 써야 되는데 여기에 주문 피해 말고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 이상하거든요. 다음 6위로 가야 되는데 원래 비전 쇄도를 얻으면 마나 재생하고 주문 피해 증폭을 줬거든요. 근데 지금 주문 피해 증폭 대신에 시전 속도를 주겠다 라는 <laughs> 큰 변경점이 있습니다. 요거를 주의해야 된다. 이해하시면 되고, 예, 그래서 이제 이 하단에 나오는 거는 뭐 그래서 뭐 하이로펀트가 또 어쩌고저쩌고 바뀌고 뭐 또 어떤 노드가 또 어떻게 바뀌고 뭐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이제 5위로 갑시다. 5위. 자, 다음 시련 리그의 희락 모드. 보통 유저들이 많이 선호하는 모드가 한 번에 다 뭉쳐서 등장했어요. 진짜 인기 있는 것만 붙였어요. 이 정도면은 어느 수준이냐면, 여기 행운은 용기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이거를 그냥 고정으로 해놓고 돌리면서 이 노드 있죠? 아틀라스 노드를 이것들을 위주로 찍어놓고 그냥 이거 3개짜리 계속 집어넣으면은 그냥 이득을 많이 보신다 보면 돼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 지금 적혀 있는 거 말고 다른 것들이 힘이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4위는 이제 투사체 관련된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번역이 아직 안 됐는데 대충 뭔 얘기냐면은, 그 투사체가 원래 리턴을 할 때 적용 순서라 그래야 될까? 투사체가 관통함, 뭐 갈라짐, 연쇄를 함 이런 것들이 원래 순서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 막 하고 이제 마지막에 리턴인데, 이 리턴이 될 때 원래 돌아오는 투사체가 때렸던 애를 다시 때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좀 있고, 뭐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최대한 리턴이 정확하게 적용되게끔 한다, 대충 그런 이야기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투사체를 운용하시는 빌드를 한다, 본인이 투사체 빌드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겠죠. 성유로 그 목걸이에 붙이는 것 중에서 투사체 리턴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챙기는 게 어떻겠냐, 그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3위. 3위는 보통은 회귀의 서라고는 모르고 있고요. 랩다 강탈이라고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laughs> 강탈을 특정 레벨대에서 계속 돌리면 이득이 나오는, 특히 리그 극초반에 그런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레벨을 이렇게 낮추는 시스템이 회귀의 서라는 건데, 이거를 이제 없앤다고 합니다. 강타를 하면서 레벨을 다운시키는 건 안 될 거고, 그냥 정직하게 레벨업 하면서 강타를 돌게 되겠죠. 2위는 카타리나 관련된 얘기입니다. 대신 컨텐츠에, 바로 여기 밑에 있네요. 몬스터 밸런스에서 카타리나 고유 아이템 떨어뜨릴 확률이 조정되었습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요렇게만 적혀 있는 걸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얘가 떨어뜨리는 아이템 중에 걸신들의 왕관이라는 게 있어요. 엄청나게 좋은 투구예요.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리그 초반에도 이거를 쓰려고 많이 눈에 불을 켜고, 그죠? 카타리나 잡으러 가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게 이제 많이 적게 나오지 않을까 다들 이제 우려하고 있거든요. 본인이 이제 스타팅을 할 건데 걸신들린 왕관이 코어 아이템이다. 그니까 있어도 그만인 게 아니라 진짜 있어야 된다 하시면 이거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1등은 이번 패치의 큰 화두, 바로 숙련이죠. 숙련, mastery. Passive tree의 mastery가 변경됐다. 이거 사실 이거 가지고도 랭킹 10개 만들어도 돼요. 이걸 가지고 또 10개를 새로 만들어 버리면은 너무 복잡해지니까 지금 1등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여러분들께 그냥 짜잔하고 알려드린 건데, 추가된 것도 많고 날아간 것도 많고, 날아간 것 중에서 중요한 것도 좀 있고, 그리고 새로 추가되는 것 중에서도 와, 어떻게 이런 게 들어왔지 라고 하면서 되게, 그죠? 엄청난 좋은 것들이 또 많이 들어왔거든요. 전체적으로 원래 점유 효율을 주던 각각의 mastery 몇 개 있었잖아요. 뭐 회피에는 은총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날아가고, 뭐 만화 쪽에 신규 하나 생겼습니다. 이거가 좀 중요하고요. 이게 지금 가장 말 많죠. 요거 사실 엄청 불타오르고 있는 게 공격 숙련에 태세 변경, 이거는 PP 태세, 모래 태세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하면은 아드레날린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원래 아드레날린이 되게 파격적으로 좋은 옵션이어가지고 극히 제한적으로 제공되는 짧은 시간 제공하는 걸로 PO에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잘 찾아보면은 이거는 쓰면 재밌겠다라는 것도 많이 들어왔는데, 와, 원래 이거 잘 썼었는데 왜 날렸지라는 것도 많이 있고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 포브 스탠다드 선처 시련 패치 노트 top 10 해가지고 10위부터 1위까지 쭉 봤거든요. 요렇게가 판단했을 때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다. 짧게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갔어요.